놀이가 밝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선생님 오늘 좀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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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멋있어 보이나요? 네, 오늘은 탱고라는 춤을 가져왔어요. 탱고.
타이거.
탱고 춤은 아르헨티나에서 유래한 춤인데 유럽으로 넘어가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영상을 한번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
지금부터 아르헨티나의 전통 춤 탱고에 대해 알아볼까요? 현재의 탱고는 스페인의 빠른 리듬과 아르헨티나, 쿠바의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1900년대 초에 사회적으로 허용되었고 1915년경에는 유럽 사교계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초창기 탱고는 활기차고 쾌활했으나 1920년대가 되자 음악과 가사가 분위기가 있는 느낌으로 변하였습니다. 스텝도 초기에 활기찬 스텝에서 부드러운 스텝으로 변화했습니다. 탱고 음악은 4분의 4박자이며 스페인 탱고는 아르헨티나 춤의 영향을 받았으리라 여겨집니다.
쏙쏙 이해된다.
이런 유래가 있었네요. 자, 그럼 이 멋있는 탱고 춤 한번 저희 놀밥 선생님과 한번 배워보시죠. 자, 준비됐죠? 가겠습니다.
네, 탱고는 다양한 스텝으로 이루어지는 춤인데요. 우리 간단한 스텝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을 만들 거예요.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앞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뒤로 갑니다. 부분 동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가는데 왼발이 따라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앞으로 갈 거예요. 왼발, 오른발. 다시 왼발로 왼쪽으로 갑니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이때 마지막으로 박수를 쳐줍니다.
아,
자, 두 번 한번 해볼게요. 두 번. 준비, 이때 손은 이렇게 위를 살짝 누군가를 잡았다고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잡았다. 뭔가를 잡았다.
뭔가 잡았어요. 손을 잡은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른발, 오른발, 하나, 둘. 왼발, 왼발, 하나, 둘. 오른발, 오른발, 하나, 왼발, 왼발, 하나. 박수! 여기까지.
자, 여러분, 탱고는 발을 잘 움직여야 된다 이 말이야. 자, 왼발로 상대방의 허리를 딱 안고 오른발로 손을 딱 잡은 상태에서 오른발을 이렇게 물결 치듯이 살랑살랑 움직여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세 박자를 하다가 무릎을 딱 찍어주고 뒤 찍어주고 다시 돌아오는 동작이에요. 박자에 맞춰서 해볼게요. 선생님 따라해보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주 간단하죠? 이 다리 움직일 때 아주 정열적이고 유연한 무브, 허리까지 무브를 해줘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죠?
허리를 무브해서.
Move, move.
자, 마지막에 이렇게 끝났어요. 지금 방금 동작 이제 끝났죠? 그럼 여기서 이제 돌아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면서 슬라이딩. 반대로 오른발 하나, 둘, 셋 가면서 슬라이딩. 다시 하나, 둘, 셋 가면서 슬라이딩. 하나, 둘, 셋 가면서 슬라이딩.
반대발.
카메라 보이는 쪽으로 앞쪽 발부터 움직입니다. 앞발부터 하나, 둘, 셋, 슬라이딩. 하나, 오른발, 왼발, 오른발, 슬라이딩.
아하.
알겠나요?
알겠어요.
여기까지.
아주 좋습니다. 오, 야, 정열적인 탱고. 뭔가 동작이 아주 단순하는데도 동작마다 힘이 있고 멋있죠. 오늘은 마무리 동작을 안 하보겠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동작은 되게 멋있어야 돼요. 있는 척 없는 척 막 진짜 자신감 있는 척.
아하.
자, 주먹은 가슴에서 빵 친다고 생각하세요. 왼손으로 빵 치고 오른손은 주먹이 보여야 됩니다.
와칸다 forever.
주먹, 저희 손바닥이 카메라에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다리는 자, 왼발로 팡 찍을 거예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면 빵 하면서 고개는 들되 시선은 카메라를 째려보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빵! 다시 마지막 딱 아주 힘있게 해야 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빵! 네! 그러면 이제 멋진 탱고 음악에 맞춰 저희들이 탱고 춤을 출 테니까 지금 배운 세 가지 동작과 마무리 동작을 가지고 함께 춤춰보도록 합니다.
Hola amigo. 준비. 오른쪽 갑니다. 1, 2, 앞으로, 앞으로. 왼발, 왼발, 뒤로, 뒤로. 짝! 오른쪽, 오른쪽, 앞으로. 앞, 왼쪽, 왼쪽, 뒤로, 뒤로. 다리, 다리, 다리. 슬라이드. 찍고, 찍고, 슬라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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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드.
찍고 찍고 슬라이드 슬라이드. 왼발 오른발 왼발 쫙 오른발 왼발 오른발 쫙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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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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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오른쪽 오른쪽 up up 왼쪽 왼쪽 뒤로 뒤로 쫙 오른쪽 오른쪽 up up 왼쪽 왼쪽 뒤로 뒤로 쫙 슬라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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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슬라이드 자 어, 아, 어, 아 찍고 뒤로 슬라이드 슬라이드 왼발 오른발 왼발 쫙 오른발 왼발 오른발 쫙 왼발 오른발 왼발 쫙 오른발 왼발
마무리. 어떠신가요? 아, 오늘은 음악이 아주 짧았지만 강렬한 춤이었죠. 자, 지금까지 탱고를 알아봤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더 멋있거나 더 재밌거나 더 아름다운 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예. 어허.
다음 시간까지 기다리세요. 안녕히 계세요.
Hola amigos. Buenos Aires, Argentina.